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디언테일즈 이제 자정 이후에 가디언테일즈는 10분 게임이죠. 하루에 10분 게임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고, 이제 가볍게 즐기는 방법에 대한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딱 접속하시고 출석 체크를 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런 배너 같은 거 다 꺼주시고 바로 정 가운데 여관이 중요해요. 여관이랑 이제 꼬마공주, 이제 공주 이렇게 보상 받으시고 바로 신본부 보상까지 전부 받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하는 대로 똑같이 하시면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상점에 각성석이 뜨시면 무조건 다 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탈을 항상 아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세계탐험에서 보통 사람들은 모선 아니면 석상, 이제 석상이나 모선 둘 중에 하나를 먼저 5성을 달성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게임은 이제 길드 레이드, 이제 PB 컨텐츠가 좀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도 있고 보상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굴려주시면 되고, 여기서 24분이 나왔잖아요. 24분이라고 하면 이제 삼성, 이제 아티팩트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24분은. 그래서 운이 좀 좋은 케이스고, 이제 여기서 상점에 다 들어갑니다. 이제 상점에 들어가시면 제가 첫 번째 가테 영상을 올릴 때 이제 재화 쪽에 들어가서 이제 하루에 골드 무료로 사시고 커피 2번 사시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장비 칸에 들어가면 망치 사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리다 보면 이제 전투 훈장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옷병권을 전부 사는 편이에요. 이제 옷병권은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보충을 해 주시고, 이제 모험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균열, 저희 커피를 다 진화석 던전에 쓰셔야 되기 전에 이제 여기서 이제 각성석을 3번, 하루에 3번 무료죠. 무조건 캐주시면 됩니다. 각성석 3번을 다 캐주시고, 이제 그 이후에 바로 진던. 항상 진던이라는 게 이제 진화석이 항상 모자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매일일 곧 이제 쓸 수 있도록 계속 돌려줍니다. 이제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 나머지 분들도 필요하신 진화석 이렇게 캐주시고 보상 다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보상 받으시고 커피 10원 지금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퀘스트로 10원이 들어와 있는 커피로 다시 모험해서 진던 다 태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태워주시고 이제 로비로 나가시면 저희 이렇게 나무 같은 것도 지어주시고 이제 가디언 패스 들어가셔서 보상 받고 이제 또 둘러보다 보면 저희 이벤트 배너 있죠. 이벤트 배너에서 이제 항상 이벤트 배너 확인하는 거를 이제 상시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셔서 보상 다 받아주시고요. 보상 전부 다 받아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상을 받으면 바로 인벤토리 가서 이제 히크로 바꿔 먹습니다. 이제 가방에 들어가셔서 잡화, 이제 지나서 교환해서 이제 교환을 누르시면 이렇게 히크가 들어오게 되고요. 이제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미 다 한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뭐 할 게 없습니다. 오늘 가테 끝이에요. <laughs> 오늘 가테 끝이고, 이제 길드가 있으신 분들 대부분 있을 테지만 길드를 들어가셔서 길드 출석 체크, 이거 놓치면 안 되잖아요. 이제 길드 출석 체크까지 딱 해주고 이제 저희 진화석 요청하는 거, 여기서 저는 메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끝났죠? 벌써 오늘 숙제는 끝났습니다. 가디언테일즈. 그리고 이제 퀘스트를 제가 보여드릴 건데 11 퀘스트 벌써 다 깼습니다. 두 개밖에 안 남으신 거 보이십니까? 이제 장비 강화를 하나 시키고 퀘스트 망치를 받습니다. 퀘스트 망치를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았던 퀘스트가 콜로세움 3번이 있었죠. 이제 아이템 강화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당장 컬렉션, 이제 컬렉션을 채울 수 있는 60레벨을 채울 수 있다. 이제 전용 무기 같은 걸 강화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이제 전용 무기 강화를 추천을 드리고, 전용 무기 강화하시고 이제 퀘스트 깨시고 이제 콜로세움 3번을 돌면 끝나겠죠. 이제 콜로세움 3번을 돌면은 오늘의 퀘스트는 완전히 그냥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콜로세움은 항상 마스터까지만 찍어도 그냥 본전치기다. 그래서 뉴비분들은 콜로세움 마스터를 이제 목표로 콜로세움 덱을 짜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 무덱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덱 속성이 이제 하나로 간추려서 이제 파티 버프 효과를 많이 받다 보면 콜로세움도 티어가 많이 오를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숙제는 딱 끝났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제 오후, 이제 점심, 이제 12시 이제 3, 4분 정도면 저희 행동력 50개, 이제 커피 50개가 충전이 됩니다. 이제 커피 50개가 충전이 되고요. 그 다음 오후 이제 7시 3, 4분 정도면 그때도 커피가 50개가 충전되는데 이걸 한 번에 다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점심에 접속 안 하고 저녁 7시 3분에 그냥 접속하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가디언테일즈 자정 이후에 이제 보상 전부 다 받으면서 오늘 숙제를 완전히 끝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렇게 가디언 테일즈라는 게임 자체가 워낙 이제 가볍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죠. 가볍게 이제 짧게 즐기면서 이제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이제 방법 중에 하나고요. 제가 알려드렸던 건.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laughs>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보시는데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